한 주간이 지나가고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유튜브 동영상 예배를 다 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저희들 소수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이 한 주간 지내놓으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사회와 한국 교회에 많은 변화가 오고 있다. 삶에 참 알게 모르게 많은 변화가 오고 있는데 이 변화는 정말 좀 좋은 쪽으로 바뀌고 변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은 항상 도전과 응전의 삶이었습니다. 항상 어떤 외부적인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엄습하면 그것을 이기기 위하여 극복하기 위한 단계의 삶이 인간의 삶이었어요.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 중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사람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으로 데려 올라갔다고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때 열두 제자 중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왜 이 세 사람만 데려갔나 이거예요. 그 외에 다른 제자들도 있는데 차별하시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 세 사람에게는 특별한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따로 데리시고 올라가셨는데 이 산이 성경에 나오는 이 산이 바로 변화산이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제자 중에 열두 제자 중에서 이 제자 중에 다 보면은 독특한 사명을 맡긴 거예요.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열두 제자 중에서 수제자였어요. 여러분, 열두 명 정도 되는 단체를 이끈다 하지만은 거기에 리더십을 발휘한다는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의견을 조율해 가지고 뭘 한다는 게 그게 결코 쉽지 않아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말 안 들어요. 고집 세가지고 자기 주장하는 사람들이, 예? 열 명만 모아놔 봐요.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리드한다는 게요. 근데 이제 예수님의 제자의 지금 열두 제자들도 다 개성이 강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제 베드로는 이 제자 중에 수제자였고, 또 성경에 보면 야고보는 첫 번째 순교를 해요. 이게 간단하게 우리가 순교한다 하지만은 이 순교라는 것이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두려움, 공포, 어려움 모든 것들을 다 해서 몸을 제물로 드려서 순교한다는 것은, 이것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야 가능한 거예요. 이게. 순교한다는 거, 이거. 믿음 때문에 순교를 했다고, 야고보는. 그리고 반대로 요한은 가장 오래 살았어요. 아주 오래 살았다고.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의 성경에 기록된 주제들은 보면 다 사랑이에요. 요한계시록, 요한 일, 이, 삼, 사서 이 보면은 요한은, 예? 사도 요한의 그 형적을 따라가 보면 고난과 역경과 고통의 삶이었지만 끝까지 몸으로 실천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한 사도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은 빨리 죽었고 순교해서, 한 사람은 가장 오랜 시간 살았는데 그 오랜 시간 사는 날 동안 고통과 핍박이 얼마나 심했겠냐는 거예요. 밧모아라는 섬에 끌려가서, 그게 에게해에 있는 한 작은 무인도에 가까운 섬이에요. 당시에 정치범 수용소로 거기에 잡아두었어요. 쇠사슬에 묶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고통 가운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사 기록하게 하신 것이 요한계시록이에요. 장차 나타날 세계에 대해서 리얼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이에요. 거기서 풀려나서 그 다음에 많은 시간 이제 또 핍박받고 요주의 인물로 늘 감시받으면서도 제자들 모아놓으면은 늘 하신 말씀이 예수께서 살아생전에 너희 서로 사랑하라 하셨다. 이렇게 전했던 바로 사도 요한, 먼저 순교한 야고보, 열두 제자의 수제자였던 베드로, 이들이 이제 따로 예수님이 따로 변화산으로 올라간데, 올라가긴 올라간데 한순간에 확 변하면서 예수님이 변하면서 광채가 나면서 변형돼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하고 참 비슷하잖아요, 여러분. 한순간에 이들이 데려 올라간 산이 갑자기 한순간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빛의 세계로 바뀌면서 놀라운 광경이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옷이 희가 희져고 또 빛이 나타나면서 말씀 그대로 변형이 되어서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는데 옆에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같이 나타나서 더불어 예수님하고 말씀 나누는 걸 보게 된 거예요.
구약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선지자들이 있었고 또 많은 사람이 있는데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다. 물론 여러 가지 이제 추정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모세는 당시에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어요. 한마디로 십계명을 받아서 인간 세상에 전달을 한 사람이에요. 또 동시에 이스라엘의 죄악 속에 살던 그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낸 지도자였기도 하고요. 출애굽기를 쭉 따라 가보면 저는 출애굽기 읽을 때마다 깨닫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인간의 본성은 그대로 두면 하나님을 거부하게 돼 있어요. 인간의 본성 자체가 삼 일만 지나면 목마르다 그러고 먹을 거 없으면 광야에서 불평하고 뭐 하면 이 인간 세상의 삶이 그래요. 근데 이 과정 속에서 간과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것이 모세가 인도를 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삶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예? 우리가 혼자서 사는 것 같지만 지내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 삶이었다는 거예요. 예. 이 출애굽기 전체가 뭐냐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정확하게 정리한 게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일 장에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 광야 긴 시간 동안 사실은 모세가 인도한 것 같지만 모세가 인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종의 실체를 모세를 데려와 가지고 율법을 대표하는 것으로 모세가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또 한쪽에는 나타난 게, 예? 또 보니까 엘리야가 나타났다. 엘리야는 선지자 중에 하나고 주의 종으로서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가지고 바알 선지자를 정리하면서 그 이세벨에게 쫓기기도 하고 나중에는 너무 힘드니까 제 생명을 취하십시오. 나를 죽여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나만 남았습니다. 막 그러잖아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엘리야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이 엘리야를 통해서 그 시대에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교정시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라는 것은 뭐냐면 엘리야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대신하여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대언해 주는 사람이 선지자예요. 근데 이 엘리야, 이 선지자 엘리사, 그의 제자, 북왕국에서 엘리야 선지자에서 나타난 그 삶을 이렇게 보면 지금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는데 모세는 하나님의 함께한 삶이었다면 엘리야의 삶은요, 예? 하나님이 특별히 보호한 삶이었어요. 왜냐하면 엘리야는 모세도 그랬고 엘리야도 그랬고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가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세벨이 화나니까 바알 선지자 다 죽였으니까 내일 이맘때까지 엘리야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 반드시 죽일 거다. 그리고 겁나가지고 광야로 도망가잖아요. 그 능력 있는 엘리야의 모습과 광야에서 이제 죽여주십시오. 내 생명을 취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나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자가 칠천이나 돼. 그러시잖아요. 이 엘리야의 삶은 하나님이 보호하신 삶이었어요. 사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사람 대표적인 율법을 대표하는, 예? 하나님이 함께했던 광야로 인도했던 이 모세, 그리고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도 나타내지만 보잘것없는 허약한 인간의 모습을 보인 엘리야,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그 둘이가 대표적으로 구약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나타나니까 이거 딱 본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주님, 여기에다 초막 셋을 딱 지어가지고 우리 안 내려가고 여기가 좋사오니 이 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으면 사실은 삶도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삶에 기독교에 제가 볼 때 가장 맹점은 뭐냐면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은 삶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 받은 것에만 머무는 삶이라고. 지금 베드로가 여기가 좋다고 그런다고요. 여러분, 천상 세계에만 머무는 신앙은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신앙이에요. 땅과 조화를 이룬 신앙이 돼야 된다. 예? 우리가 믿음 좋다, 은혜 충만하다, 아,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찬양하고 잘한다.
그렇구나. 그럼 그 사람의 삶은 어떤데? 그 사람의 생애 속에 지금까지 예수를 믿고 나 살아온 삶은 어떤 건데? 그 사람이 어떤 봉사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헌신을 하며 그 사람의 삶은 어떤데? 땅의 것을 잊어버린다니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머리는 냉철해야 돼요. 아멘. 신앙생활 할 때 머리는 냉철해야 되고 가슴은 뜨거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항상 공중에 날라있는 이런 신앙생활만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내려가자. 다시 땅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신앙은 하늘과 땅의 조화의 삶이 신앙의 삶이에요. 그래서 은혜 받으면 저 천국을 향하여 가는 기쁜 삶이 있어야 되고 헌신이 있어야 되고, 또 믿음이 좋은 사람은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서 있는 사람이고 내 고집을 버리고 내 아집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손해가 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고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이 땅 밑에서는 이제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은, 예? 예수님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 데리고 올라가 버리고 나머지 이제 밑에서 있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왜 난리가 났냐면은 어떤 사람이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내 아들을 좀 불쌍히 여기고 고쳐달라고. 그 제자들이 못 고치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내려오니까 막 지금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내 아들 고쳐달라고. 간질인데 물에도 불에도 자주 넘어집니다. 이거 좀 고쳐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수님이 고쳐주시는데 귀신이 물러가고 깨끗하게 나음을 입습니다. 그러자 이제 제자들이 묻습니다. 우리는요, 왜 안 되지요? 우리는 왜 이거, 예? 예수님은 되는데 우리는 왜 안 되는 겁니까? 너희 믿음이 적은 자들아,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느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면서, 예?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예수님이 여기서 지적하신 것은요, 땅의 삶은 항상 변동과 변화가 있어요. 전적 의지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전적 의지하는 거예요. 부분 의지가 아니라 말이에요. 예? 하나님 앞에는 전적 의지가 역사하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설명하는 거예요. 저는 땅에 사는 삶에 여러분 하늘의 영광이 땅에 임한 것처럼 땅의 삶도 정말 성실하게 살기를 축복합니다. 냉철해야 돼요. 열심히 직장생활 해야 돼요. 열심히 장사해야 돼요. 열심히 사업해야 돼요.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고 그런 짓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살아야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이 지금 베드로, 야고보, 요한, 베드로가 여기가 좋습니다. 내려 안 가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의 처음에 문제가 뭐냐면 은혜 받고 난 뒤에는 우리가 그 하나님 말씀대로 잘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는요, 은혜가 소멸되는 거예요. 인간 본성의 세계는, 예, 땅의 삶이에요. 지금 우리가 땅에서 예배 드리는데 하늘의 영광이 열려지며 같이 동시에 드리는 것이 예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땅의 삶을 무시하면 안 된다고, 절대로. 이 땅의 삶의 현실은 냉정한 거예요. 이 냉정한 현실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구하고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에 이룬 거라고 하늘에 본 것 그대로 땅에 임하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삶이 있어야 된다. 삶이. 그런데 이게 너무 현실에 대한 감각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여기가 좋다고 그러다. 천국이 좋은 것 다 알아요. 그러나 그 천국은 인간의 노력으로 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구원받은 너희들은 두렵고 떨림으로 그 구원을 지키고 이루어 가라. 오늘 이 시대가 많은 변화를 가져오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난 뒤에 단순해졌어요. 물론 뭐 목회자 삶이 그렇지만 집, 교회, 집, 교회. 왜 아무것도 안 만나니까. 기도하다가 집, 교회, 집, 교회 일주일 내 지금 삼 주째 그래요.
아침에는 삼십 년 하나님하고 약속했으니까 뭐 당연히 이거 지금, 예? 지금 외부는 오는 사람 없으니까 당연히 지금 아침은 금식이고, 예? 지금 삼 주째 그러고 있다고요? 근데 그 아침 금식 조금 하는데도 체중이 줄어요. 그거 신기하더라고. 근데 아침 적게 먹으니까 저녁에는 내일 아침에 못 먹을 건데 하고 생각하고 더 먹게 되더라고. 이게 희한해요. 그렇게 먹고 해도 안 돼. 삼으로 먹을 걸 이로 먹으니까 더 늘어나잖아요. 점심 때도 하여튼 양껏 먹게 되고 저녁에는 내일 아침 걱정하지 말라 했는데 주님은 내일 아침 안 먹는 것까지 걱정해가 다 채워도 줄더라고. 이게 삼을 이로 하니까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니까 첫째는 뭐냐면 단절인 것 같아요. 사람과 사람이 서로 못 믿게 만들어놨다. 단절돼 버렸다. 예. 금요 기도회 때도 말씀드린데, 아니 그 할아버지 두 번이나 만났는데, 예? 엘리베이터를 사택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이 할아버지 마스크 안 했어요. 근데 또 기침까지 하네. 큰일 났다 싶어 마스크 안 했는데 저 할아버지 왜 마스크 안 했지 생각하는데 기침 탁 하자말자 숨을 멈춰야 되겠다 이거. 예? 나는 마스크 하고 있고. 이야, 그 짧은 시간, 예? 일 층에서 구 층 올라가는데 엘리베이터가 그렇게 늦게 올라가는 거 처음 알았어요. 숨을 멈춰가 있으니까 진짜 힘들어. 딱 열자마자 팍 했거든. 와, 할아버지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인데죠. 또 기침까지 하니까 저 사람 다시 안 만나게 해주세요. 했는데 또 만났어요, 여러분. 이번에는 그 부인까지 할매까지 같이 왔는데 둘 다 마스크 안 해서. 근데 그 할매는 어디 해외 갔다 왔는지 또 가방까지 들고 그냥 들어왔네요. 주님은 그 기도는 왜 그래 안 들어주시는지. 그 확률상 그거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뭐라고, 저 사람 몇 층에 사는지 모르겠는데 또 숨을 멈췄어요. 여러분, 저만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도 똑같을 거예요. 같은 동 같은 데 살아도 여러분 지켜야 될 때는 참 정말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면서 사람과 사람 사이를 단절시키고 있다.
또 하나는 제가 볼 때는 이대로 계속 오래 가면 한국 경제가 진짜 거들난다. 아니, 한국 경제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가 거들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지금 경제 단절, 사람 단절, 이거만큼이나 무서운 게 뭐냐면 하나님과도 단절시키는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 백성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성령의 교제해야, 교통해야 이게 살아나는데 지금 다 단절시키니까요. 그러니까 교회 집에 요거만 왔다 갔다 하니까 소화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땅의 삶에 큰 변화가 오고 있는데, 예? 변하지 않는 세 가지 원칙이 있다니까요. 변하지 않는 원칙 세 개가 있어요. 이 원칙은 어떤 것이 원칙이냐? 여러분 끝까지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건강 잃으면, 예? 건강은 나눌 수가 없어요. 대신 아파 줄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철저히 한 주간 세상에 나가서 위생관리하기를 바랍니다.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 쓸데없는데 최대한 동선 줄이고 단순하게 하면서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해야 합니다, 여러분. 살아있을 동안은 하나님 앞에 건강해야 한다. 또 한 가지는 경제 단절이 오는 이 경제는 대신해 줄 사람이 없어요. 조국 대한민국이요. 이래도 이 대한민국이 정말 귀한 나라고 멋있는 나라입니다. 저 대구 경북 지방에 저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렇게 어려움 당하는데요. 예? 의사 선생님들이 자기 문 닫고요, 그 일하러 내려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뉴스 들어보신 대로요. 간호사 지원해 가고 막 끝까지 그거 대단한 나라예요. 다른 나라에 이런 거 잘 없어요. 민족이 독특한 민족이라고 이거. 성질도 급하지만 여러분 하나 되기만 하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민족이 우리 민족이에요. 세계사에 없는 거예요, 이게요. 예? 아이엠에프 때는 금, 금 모으기도 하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민족이에요. 그러나 이것도 잘 극복할 것을 믿습니다. 문제는 단절시킨 것을 잘 정신 차려서 지금 하나님과 단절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
결국은 이 모든 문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풀어주셔야 되는데 전 세계가 지금 공황 상태인데 하나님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라고. 우리 민족이 멋있는 민족이에요. 예? 하나만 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지금까지 역사에 보면 수없이 없어질 뻔한 나라, 수많은 도전에 대한 응전으로 지켜준 나라예요. 오늘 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하늘에서 이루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려면 천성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땅의 삶도 냉철한 현실을 바라볼 줄 아는 지혜와 혜안이 있어야 돼요. 은혜가 삶에 기초하지 않는 은혜는 은혜가 아닙니다, 여러분. 공중에 떠다니는 건 은혜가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기를 축복합니다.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단절이 됐을 때는 모든 걸 잃는다는 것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의심하였느냐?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 깊이 명심하고 세상에 나가서는 명철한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최선을 다하는 삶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이루어질 것이고 또 그렇게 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민족은 어떤 역경과 어떤 고난에도 없어질 뻔했던 일제삼십육 년 육이오 전란 때 하나님이 이 땅을 지켜주시고 목숨을 걸고 들어온 선교사, 한국명 배유량 선교사, 배의더 선교사, 방유량, 예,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예, 한국에 와서 첫 딸을 낳았는데 뇌척수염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선교사가 한국에 선교하러 왔는데 죽었, 죽은 그 어린 딸을 보면 얼마나 가슴 아팠겠어요. 그 선교사님하고 사모님. 그 이 방유량 선교사는 테라우치 일제를 무너뜨리기 위한 백오 인 사건에 연루가 되어가지고 여러분 추방당했습니다. 숭실 학교를 세웠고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자녀가 어린 것이 세상에 태어나자 얼마 안 돼서 죽었는데 그때 그 너무 슬프고 괴로웠던 걸 찬양으로 지은 시가요. 찬양했대, 우리 찬양에 돌아있는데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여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네. 그 찬송 작시랬다.
여기 조국 대한민국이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제가 눈을 부릅뜨고 이 시대를 향하여 변화가 오고 있는 시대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